우리 새벽 깨워 기도 자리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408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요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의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퇴직, 질병, 파산, 혹은 가족의 죽음 등 이런 많은 문제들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사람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문제를 안고 살아가면서 참 힘겨워하는 사람들을 우리의 삶 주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떤 위로의 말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나도 저 정도만 되면 좋겠다, 나도 저 정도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 역시 이러한 문제들의 큰 아픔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한 누구나 자기가 선 그 자리가 가장 힘들어 보여서, 가장 커 보여서 그 누구의 아픔보다 내 자신의 아픔이 가장 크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힘든 상황과 그런 아픔 가운데 우리는 어떤 위로의 말을 전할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는 저마다의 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계를 넘어서는 이런 아픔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면 아무리 선한 말이라도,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고, 또 우리는 선행으로 다가가지만 그 행동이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또 전문적인 이런 상담을 공부하면서 이 위로를 전한다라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닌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울지 마, 울면 안 돼, 이런 일 가지고 울어선 안 돼, 이 일을 기반으로 해서, 이 일을 밑거름으로 해서 더 열심히 나아가야지 라고 하는 이야기가 위로가 될 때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이 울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울어도 된다, 지금 울어야 돼, 지금 아니면 언제 울겠어, 함께 함께 울자 라는 말들이 또 위로가 될 때도 있습니다. 누구나 아픔을 당한 이들에게 위로를 전해주고 싶지만 아픔을 당한 누군가를 위로한다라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 위로를 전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마음을 열고 그 위로를 바로 받는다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끌어 건지시는 분이 있고, 사람의 말과 사람의 행동을 넘어선 온전한 위로를 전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모든 위로가 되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오늘 이 새벽의 시간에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 때문에 고통의 시간을 겪은 후에 쓴 편지입니다. 바울이 어떤 고통을 겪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 주전 146년에 멸망한 도시입니다. 로마에 의해서 파괴된 후에 100년이 지나서 100년 동안 그냥 버려지듯이 버려진 땅처럼 있다가 100년 후에 다시 재건됩니다. 다시 재건되면서 이 고린도 도시가 이 로마가 다스리는 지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가 되는데, 이 큰 도시가 되면 큰 도시로 재건되면서 이 도시의 경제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고, 이 급격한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그곳의 물질주의나 혹은 개인주의나 혹은 스포츠나 유흥문화나 종교적 다원주의가 이렇게 팽배하게 이루어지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러한 도시 가운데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그 도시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면서 한 교회를 세우는데, 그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 신앙의 생활, 이들이 이 속에서 신앙생활들을 참 잘하면 좋겠지만 이러한 문화 가운데서 이 교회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이 사랑하는 디모데를 그 교회로 보내는데 이 디모데를 통해서 들은 소식이 참 암담한 소식입니다. 이 세상의 문화와 그러한 현실 가운데 이겨내지 못하고 그러한 것들이 교회로 들어와서 교회 안에 우상숭배와 음행과 거짓 교사들이 넘쳐나는 교회가 됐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바울이 참 마음 아픔을 가지고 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되는데, 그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을 향해서 바울의 사역과 바울의 인격과 바울의 사도의 권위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방하고 모욕하게 됩니다. 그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 그들이 어떤 주장을 했는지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아마 이런 내용이었을 겁니다. 바울이 진짜 하나님의 사도라면 왜 그렇게 그의 삶에는 고난이 많은가? 그의 사역은 다른 사도들과 비교하면 활기가 별로 없고 왜 그의 설교는 우리의 마음에 와닿지 않을까? 왜 그는 하나님이 자기의 삶을 인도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삶은 돌보지 못하는가? 세상에 말하는 돈도 없고 외모도 별로고 학벌만 좋지 나머지 볼 게 아무것도 없다. 왜 그는 그는 그런 사례를 받지 않고 돈을 벌면서 모금을 한다고 하고 모금해서 전해준다는데 그 모금해서 전달해주는 게 진짜 전달하는 걸까? 바울이 쓰는 건 아닐까? 뭐 이런 비방과 비난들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런 말들이 바울에게 얼마나 큰 상처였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읽은 1장의 말씀 제일 윗부분에 이 말씀의 제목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고난과 위로와 구원과 감사. 이렇게 바울이 고린도 후서의 1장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적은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로부터 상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제목을 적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리스도의 위로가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바울이 당한 고난과는 비교할 바가 못 됩니다. 그의 생애를 걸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배신당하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때로는 저주의 말들을 듣기도 하고 도시에서 내쫓기기도 하고 또한 이곳저곳에 옮겨 다니면서 군사들에게 모독당하기도 하고 마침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고난을 당하시죠. 사실 사람으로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밑바닥까지 경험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셨기에 이런 고난이 바울에게 큰 위로로, 그가 당한 고난이 바울에게 큰 위로로 와닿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고난 당하신 예수님께서 위로를 베풀어 주시는데 어떤 위로를 베풀어 주시는가 하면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근본 문제, 근본적인 상처를 해결해 주시는 위로를 더해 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서운하게 했을 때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로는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의 옆에 와서 그 사람을 같이 험담해주고 욕해주는 게 위로겠습니까? 물론 잠깐의 위로는 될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게 근원적인 위로가 되지는 못합니다. 그럼 옆에서 같이 울어주고 같이 힘들어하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물론 그것도 작은 위로가 될 수는 있지만 근원적인 위로가 될 수는 없는 거죠. 가장 그 상처의 근원적인 위로가 되는 것은 나를 서운하게 만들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했던 그 사람이 진솔한 마음을 가지고 직접 나와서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하는 게 가장 큰 위로가 되겠죠. 지금 주님이 이처럼 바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계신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로부터 그런 모진 말들을 듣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회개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였지만 그들은 변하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전도 여행을 다시 마무리하고 에베소에서 말씀을 3년 정도 전하고 그곳에서 편지로, 디도를 통해서 편지로 고린도 교회의 회개를 촉구한다고 전했을 때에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바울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신앙의 변화들, 이러한 삶의 변화들이 바울에게 근원적인 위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통하여서 바울을 위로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이 이 고린도를 다시 방문했을 때 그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하고 또한 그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고난과 위로와 구원과 감사라는 제목을 써놓은 것입니다. 또한 6절과 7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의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아마 이 말씀을 전할 때 바울의 마음에는 여전히 상처가 남아 있었을 겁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근원적인 위로를 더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바울 역시 사람인지라 그 마음에 나름의 상처는 남아 있었겠죠. 그런데 바울이 적은 말씀의 글들을 보면 그 어투에서 그들을 향한 원망이나 미움이 담겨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은 고난이 이제는 그들의 고난이 되었고, 자신이 하나님으로 받은 그 큰 위로가 교회도 동일하게 위로받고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한 고난도 예수님으로 인한 위로도 나뿐만이 아니고 그 고린도 교회도 함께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바울에게 큰 감사의 제목들이 된 것이죠.
이후 8절부터는 고린도 교회에 상처받은 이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서 에베소에서 겪었던 큰 어려움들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는지 그 에베소에서 삶을 포기하고 싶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어려웠던 일들을 회상하면서 고난 가운데 받았던 유익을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함께 나눕니다. 그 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사형 선고를 받았다라는 것은 인간적인 모든 노력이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자신의 능력들, 자신의 노력들을 의지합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을 의지하기도 하죠. 물론 이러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만일 내 삶을 내 마음대로 의지할 수 있었다면 이런 사형 선고를 당하는 일조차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떤 유익을 얻었는가 하면 이 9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러한 상황 가운데 바울이 얻은 유익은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이 내 노력과 내 능력과 내 시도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내가 얻은 유익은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것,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랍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일이 잘 풀리면 하나님을 외면하고 일이 안 풀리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 어느 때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비록 너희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비록 너희가 나를 힘들게 하였지만, 우리가 같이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였고 예수님께서 주신 큰 위로가 있으니 내가 얻은 유익을 너에게 나누어 주는데 그 유익이 바로 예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 말씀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져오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상처를 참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행사나 어떤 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상처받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습니다. 때로는 중직자와 때로는 교역자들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람을 바라보는 곳이 아니고 일을 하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곳이지요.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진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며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처가 어떤 것인지 아시고 그 상처에 가장 적절한 방법을 가지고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겁니다. 또한 사형 선고와 같은 이 환난 속에서 이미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인도하실 준비를 이미 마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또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을 때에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로 우리에게 때로는 상처를 주고 때로는 우리가 만나는 그 어려움들의 일들을 잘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을 깨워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었던 것도, 우리가 이곳까지 나올 수 있었던 것도, 또한 이곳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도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더욱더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고린도후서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다시 보게 됩니다. 사람의 말로 또 사람의 행동으로는 다 할 수 없는 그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다시금 새 힘을 얻을 수 있고 다시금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동일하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상처를 받으면 또 때로는 아픔을 얻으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지, 왜 내가 이런 상처를 받아야 하는지 참 많은 불평과 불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주시고 교회로 불러주셨으니 교회 안에서 받았던 그러한 많은 어려움들이 하나님 안에서 잘 해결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있을 교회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티 요양병원에 목욕 봉사를 하러 가게 됩니다. 하나님, 그 섬기는 손길 가운데 힘과 능력들을 더하여 주시고 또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 예배 봉사를 섬김을 통하여서 섬기는 분들이 다치거나 아프거나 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이들의 목욕 봉사를 통하여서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이들이 보이는 행동들과 말과 선함들을 통하여서 온전히 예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향기가 멀리 퍼져나가는 놀라운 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고를 섬기는 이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복의 복들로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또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그 선하신 방향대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또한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인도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겠습니다.